제가 있는 동네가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거리를 걷다 보면은 윤석열 정부는 이미 끝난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을 받게 됩니다. 거리에 하도 윤석열 탄핵이라고 적혀있는 플래카드가 많아가지고요. 여러분들이 사시는 동네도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야당뿐 아니라 별 희한한 단체들이 걸어놓은 것까지 해서 도배가 돼 있다시피 하고, 국민의힘이 걸어놓은 플래카드는 너무나 평이한 무슨 교과서에 나오는 것 같은 얘기들만 해놨기 때문에 눈에 띄는 거는 야권이나 혹은 자칭 진보 좌파 단체들이 걸어놓은 플래카드만 눈에 띕니다. 공공기관에 일 처리하려고 거기 제가 들어갔는데요. 어떤 특정 공공기관 얘기하긴 그렇습니다만은 조합원들이, 직원들이죠. 공공기관 직원들인데 윤석열 탄핵이라고 적혀있는 조끼하고 배지를 차고 응대를 합니다. 일반 국민들이 이렇게 응대를 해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불법이 아닌지. 근데 뭐 막무가내니까 건드릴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야당에서는 한동훈 법무장관, 또 이동관 방통위원장 탄핵하겠다고 나오는데요. 탄핵하려면 할 수 있습니다. 국회의원들 백오십 명 동의만 얻으면 되는데 탄핵 의결하고 나중에 헌재 가는 거 아닙니까? 그래 지금 민주당이 백육십팔 명이니까 탄핵을 하려면 하는 건데 이 마구잡이로 하는 거예요. 예전에 이상민 행안부 장관 할로윈 사태 때 제대로 대응 안 했다고 탄핵했죠. 그리고 나서 헌재에서 차단됐습니다. 그러니까 정치적인 탄핵을 했다는 게 법적으로 확인돼 버린 거예요. 그리고 한승수 국무총리, 박진 외교부 장관 다 탄핵하겠다고 나오는 거 아니에요. 이제는 한동훈 법무장관, 이동관 방통위원장인데 그 탄핵하겠다는 사유를 들어보면은 이동관 위원장은 언론 장악을 하려고 했다는 거고, 한동훈 장관은 이 검수완박법이라고 만든 거 있잖아요. 검찰 수사권 완전 박탈법. 요걸 시행령을 통해서 우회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탄핵을 한다는 건데 이거 억지죠. 궤변입니다. 탄핵은요, 아무렇게나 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마음에 안 든다고 해서 하는 게 아니고 헌법과 법률을 직무수행을 할 때 중대하고 구체적으로 위반을 해야 됩니다. 이런 사안들, 지금 민주당이 얘기하는 사안들은 업무 수행을 할 때 중대하고 구체적으로 헌법과 법률을 위반했다고 볼 수가 없죠. 정치 탄핵을 하는 건데 국회의원들이 건설적인 정치를 하기도 모자란데 건달 정치를 하고 있는 꼴입니다. 그런데 야당도 야당이지만 여당 보고 있으면 정말 한심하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마음이실 텐데 정치에 관심 없는 사람이 봐도 어이가 없어요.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패배한 이후에 국민의힘이 그야말로 내홍에 휩싸이고 있는데 이준석 전 당대표, 인요한 혁신위원장 임명되고 이준석 당대표를 품겠다고 여러 가지 연출을 하고 있는데, 이준석 씨가 하는 행태들을 보면은 그렇죠. 내년 총선 치르려면은 다 같이 힘을 합치는 게 맞는데 이게 좀 눈살 찌푸려지는 행동들이 너무 많죠. 인요한 씨에 대해서 미스터 린턴이라고 영어로 얘기를 하고, 한국에 와 있는 한국적자 아니에요, 인요한 씨가. 근데 영어로 얘기를 하고, 또 지금 나오고 있는 얘기들을 들어보면은 새로운 당, 신당을 만들겠다 그러는데 신당에 어떤 사람들이 들어가느냐, 뭐 나중에 까봐야 알겠지만 뭐 계속 물밑교섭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흘러나오는 얘기들을 보면은 유호정 의원 뭐 이렇게 얘기 나오고 있어요. 아니 이게 이준석 씨는 뭐 이 사람에 대한 찬반을 떠나가지고 젊은 남자들, 이십 대, 삼십 대 남자들의 표심을 끌어오는 역할을 해왔거든요. 페미니즘에 결사 반대한다. 이 페미니즘이라는 게 어떤 이데올로기에 반대한다기보다는 이십 대, 삼십 대 젊은 남자들이 굉장히 피해를 많이 보고 있단 말이죠. 페미니즘이 문재인 정권 때 너무 창궐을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남녀가 만나가지고 어 뭔가 좀 잘 되는 것 같다고 해서 손이라도 한번 터치를 했는데 그 여성이 고소를 하면 이 고소가 되는 거예요. 이게 페미니즘의 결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십 대 남, 삼십 대 남자들은 페미니즘이라면은 아주 질색팔색을 하고, 이준석 씨는 이걸, 이런 민심을 받아낸 그릇 같은 역할을 한 거란 말이죠. 근데 유호정이라는 사람은 페미니스트 아니에요. <laughs> 이런 사람하고 당을 새로 만들겠다. 물론 이준석이 한 얘기는 아니고 중앙일보에 나온 보도 내용 인용한 건데요. 이거 어디선가 소스가 있으니까 이런 얘기가 나오겠죠. 그리고 금태섭 전 의원. 이 금태섭 전 의원이나 유호정 씨나 다 차별금지법 만들겠다고, 결사적으로 만들겠다고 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이런 사람하고 이준석하고 힘을 합치겠다. 이게 무슨 새정치예요? 뭐예요? 어이없는 일들입니다. 이게 여권에서 벌어지는 현상들입니다. 여기에 홍준표 씨나 뭐 이슬람 사원 짓겠다는 그런 양반도 그렇고, 새로운 것은 하나도 없고 답답한 모습들만 되풀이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더 답답한 일은 뭐냐면은요, 지금 국민의힘의 구원투수로 마치 보수층의 대리인이냐 나타난 인요한 씨도 이 양반 햇볕 정책 지지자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분이 보수건 우파건 뭐 이런 거 떠나가지고 말이죠. 에, 그러니까 좌파 정치에 대해서 환멸을 느끼고 있건 어쨌건 간에 햇볕 정책을 지금도 여전히 지지하는 분이고, 또 대북 지원, 북한 체제 지원, 정권 지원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는 인도적 지원을 여전히 주장을 하고, 심지어 육일오 선언도 옳다라고 얘기하는 분이란 말이죠. 이런 분이 마치 보수의 구원투수처럼 나섰고 보수 언론들도 어, 절대적으로 지지하는 뉘앙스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 어딜 봐도 희망이 잘 보이질 않아요. 답답합니다. 갑갑합니다. 머리가 찌끈찌끈 아파오는 것 같습니다. 근데 바로 이때 예수님은 믿는 자들에게 매뉴얼을 주셨습니다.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런 일들은 앞으로 더 많아질 겁니다. 혼란과 혼돈과 무질서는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난리와 난리의 소문이 있을 거라고 말씀하셨죠. 세상 끝에 이런 일들이 많아질 것이다. 왜 그런 거 아니에요? 불법이 성하기 때문에, 사랑이 식어지기 때문에, 난리와 난리의 소문들, 인간의 죄성들이 점점 번져가면서 나라가 나라, 민족이 민족을 대적하여 전쟁이 일어나고 기근과 지진까지 있을 거라고 얘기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때 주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야, 한국 정치 큰일 났다. 야당도 문제지만 여당도 문제다. 이거 데리고 온 인요한치도 문제다. 탄식하는 것이 아니고요. 절망하는 것이 아니고 끝까지 견디라고 하셨습니다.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여러분, 끝까지 견딘다는 것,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는데요. 휘포메이아, 이 견딘다는 것은 소극적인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소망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절망하지 않는 것입니다. 절망하지 않는 거예요. 절망적인 상황인데 절망하지 않고 소망을 끝까지 붙잡고 있는 게 견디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소망들, 이 나라와 민족에 주신 소망들이 이루어지지 않는 상황인데 도저히 안 이루어질 것 같잖아요. 이거 어디 믿을 구석이 있어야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에게 주신 소망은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고 그 믿음을 입술로 고백하는 겁니다. 이게 끝까지 견디는 겁니다. 피하는 게 아니에요. 숨는 게 아닙니다. 달아나 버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이 나라에 주신 예수 안의 새로운 민족으로 거듭난 대한민국이라는 민족에 주신 부르심의 소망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야당이 저렇게 건달 정치를 해도, 여당이 무기력한 초식공룡이 돼버렸다고 해도, 그 안에서 나오는 새로운 흐름이라는 것도 옛 흐름보다 더 타락해 보인다고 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에 주신 세계 선교하는 마지막 때 예수님 오시기를 예비하는 이 거룩한 사명을 감당케 하실 것을 믿습니다. 이 끝까지 견디는 것, 이 끝까지 견디는 것을 정말 다행스럽게도 대한민국 초대 대통령이 이것도 역시 예언자적으로 말씀하신 거죠.
동포의 희망을 버리지 마시오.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나오는 끝까지 견디는 것이 희망을 버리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 민족에 주신 소망을 버리지 않는 거예요. 절망적인 현실, 상황, 환경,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이 민족에 주신 북한을 해방하고 구원하는 희망을 저희들이 버리지 않겠습니다. 동포의 희망을 버리지 마시오. 우리는 당신들을 잊지도 않고 버리지도 않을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기본 목표는 북한 사람들을 살려내는 데 있습니다. 살려내서 한국 사람들이 살아나는 데 있습니다. 여러분, 한국 정치를 어떻게 정화시킬 겁니까? 이런 쓰레기통에 갇혀있는 것 같은 여당 야당 사람들을 어떻게 바꿀 거예요? 새로 데려온다고 해도 그물이 그 밥인데 어떻게 합니까? 북한 체제가 평화적으로 무너져야 됩니다. 이것은요, 대한민국 헌법에 나와 있는 절대적인 명령들이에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지켜야 될 지상의 명령입니다. 대한민국 헌법 삼 조, 대한민국 헌법 삼 조, 한반도 그 부속도서가 다 대한민국 영토다. 북한 지역에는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은 불법단체입니다. 반란단체예요. 반국가단체입니다. 그러므로 이천만 북한 동족들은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저들을 살려내는 것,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누리게 하는 것, 이것이 대한민국의 기본 목표예요. 헌법 사 조, 자유민주적 기본질서에 의한 평화 통일을 해야 된다. 우리가 해야 될 통일은 평화 통일일 뿐 아니라 자유가 전제로 된 통일이에요. 우리가 해야 될 일들, 가야 될 길은 북한 사람들이 살려내서 저 땅을 자유와 민주와 인권이 지배하는 곳으로, 결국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증거할 수 있는 땅으로 변화시키는 겁니다. 세상의 혼란과 혼돈과 무질서 속으로 빨려 들어가고 있는 것 같을 때, 이 마음 편하게 길거리를 걸을 수도 없을 정도로 엉터리 같은 현수막들이 우리 눈을 가리고 있을 때, 그때 다시 우리는 말씀으로 돌아갑니다. 다시 헌법으로 돌아갑니다. 우리 민족의 기본 목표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묵상합니다. 그리고 인간이 아니고 하나님께 호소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한반도 위임해 주옵소서. 북한의 우상숭배 체제가 평화적으로 속히 무너지게 하시어 김정은을 자리에서 끌어내려 주시어. 김정은 자리에서 끌어내려지면은요, 지금 한국의 여당 야당 구도가 그대로 남아있겠습니까? 다시 재편되고 재구성됩니다. 건달 정치하던 사람들 퇴출됩니다. 북한에서 난민들 이만 명만 내려오면은요, 친북 종북 세력들 더 이상 발붙일 수 없습니다. 동포의 희망을 버리지 마시오. 한국민이여 희망을 버리지 마시오. 여러분들 한국 정치에서 뭔가 조금씩 바꿔보려고 얼마나 애를 많이 쓰십니까마는 안타깝게도 한국 정치에서 바꿀 수 있는 진폭은 더 좁아지고 있어요. 우리의 진정한 소망은 하나님의 뜻, 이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이루는 데 있습니다. 북한의 우상체제가 무너지라고, 이천만 노예동족들을 해방하고 구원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더 많은 이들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북한 해방과 구원을 위해 기도하는 자들이 호남에서 광주에서 일어나기를 기도합니다. 제가 광주 집회 갈 때 약속드렸습니다. 여러분들 해남에서 몇 사람만 모여있다고 해도 제가 하겠습니다. 강진에서, 보성에서, 벌교에서 여러분들 사람들이 몇 사람만 모여있어도 제가 가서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 민족 가운데 행할 것을 믿음으로 선포하겠습니다. 그때 한국 전체의 이 엉망진창의 난맥상도 풀어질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희망을 버리지 않게 하옵소서. 끝까지 견디는 자들이 돼서 이 나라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 실제 기업이 될 것을 믿음으로 기도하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이 그리 해주실 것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